안녕하세요. 한국리더십센터 그룹의 이석휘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아 쉽꾸만 전략으로 작심삼일 극복하기입니다. 매년 새해만 되면 많은 사람들이 금연을 하고 운동을 열심히 해서 살을 빼겠다는 결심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와 같은 결심은 며칠을 넘기지 못하고 결국 포기하고 맙니다. 실제로 미국의 시장 분석기관인 통계 브레인 조사 연구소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새해 결심을 한 사람들 중 약 8%만이 성공한다고 합니다. 즉 100명이 새해 결심을 하게 된다면 92명은 실패한다는 것이죠. 왜 매번 뭔가 새로운 결심을 해보려 하지만 작심삼일로 좌절을 맛보게 될까요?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 두 가지 주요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변화를 두려워하는 것이 인간의 생리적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UCLA 대학의 임상학 교수 로버트 마오 박사는 그의 책 오늘의 한 걸음이 1년 후에 나를 바꾼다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람이 결심을 하는 것은 내 새로운 명령을 내리는 행위인데 이 같은 갑작스러운 변화를 내는 생존에 대한 위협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거부하게 된다. 그 거부 행위가 작심삼일이라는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뇌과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우리의 새해 다짐이 작심삼일로 끝나는 것은 호르몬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익숙했던 패턴에서 벗어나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굴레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세우고 3일이 지나면 바로 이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만들어져서 이것이 우리 뇌에 분비된다고 합니다. 참 그러고 보면 작심삼일이란 말이 참으로 과학적인 사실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새해 계획이 실패하는 이유. 너무 과도한 목표를 세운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해가 되면 지키지 못할 다짐을 합니다. 캐나다의 토론토 대학의 자니 폴리빅 박사는 실패를 거듭해도 계속해서 불가능한 목표를 추구하는 행위를 False Hope Syndrome, 헛된 희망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결심이 헛된 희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021년 한 해는 기어코 성공한 작심삼일 극복의 원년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지금부터 아쉽구만 전략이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구만 전략 아입니다. 아는 아주 작은 행동으로 습관을 축소시키는 것입니다. 슈링크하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UCLA 임상학 교수 로버트 마워 박사는 거창하고 목표치가 너무 높은 결심은 실패할 확률이 높은 반면에 소소하면서도 큰 부담이 없는 결심이 성공할 확률이 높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과 관련해서 동기부여와 단순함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습관의 디테일이란 책의 저자이자 세계적인 행동과학자인 프린스턴대 BJ 포그 박사는 이에 대해 장기적으로 간다면 습관 형성에 있어서 단순함이 더 믿을 만한 요소이다 라고 얘기하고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작은 습관을 창출하는 방법을 알게 될 때 당신은 인생을 바꿀 수 있게 된다. 이제 더 이상 얼마 지나지 않아 시들어버릴 큰 목표를 세우는 것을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대신 한 번에 아주 작은 보폭으로 한 발자국씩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Just one small step at a time. 한 번에 한 발자국씩 나가는 거예요. One small step 전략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아쉽구만 전략 두 번째, 쉽입니다. 쉽은 쉽게 바로 할 수 있게 하라. 쉽게 바로 할 수 있게 하라는 거죠. 행동 변화가 일어나려면 기폭제 혹은 자극이 필요한데 세 가지 종류의 자극이 있습니다. 첫 번째, 외적 자극입니다. 전화 알림 혹은 알람 등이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두 번째, 내적 자극입니다. 행동하도록 상기시켜주는 생각이나 감정, 동기부여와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 행동 자극입니다. 하나의 행동을 완료하면 그 다음 행동을 하도록 하게 하는 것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새로운 습관의 기폭제로 내적 자극 혹은 외적 자극을 활용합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습관을 개발하는데 실패하는 이유가 됩니다. 외적 자극과 내적 자극은 무시하거나 간과하기 쉽습니다. 알람은 꺼버릴 수 있고요. 또다시 일어나는 시간을 뒤로 미룰 수도 있습니다. 내적으로 하겠다는 생각과 감정 또한 무시하기가 쉽고 동기도 인해 사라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행동 자극을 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하루 일과에서 앵커들을 찾아 작은 행동을 연결시켜주는 것입니다. 이 앵커는 일종의 고정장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루 일과 중 반복적으로 또 습관적으로 하는 활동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TV를 보거나 샤워를 하거나 옷을 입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이러한 활동들에 여러분들이 새롭게 하고자 하는 행동을 고리에 연결하듯이 앵커들에 연결해 주는 겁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 방법은 나는 뭐뭐한 후에 무엇을 할 것이다, 이렇게 적는 거예요. 이때 지나칠 정도로 아주 작고 쉽게 바로 할 수 있는 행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아침 모닝커피를 탄 후에 이번 주 업무 중 우선순위가 높은 일 세 가지를 플래너에 적는다. 앞에 월요일 아침 모닝커피를 탄다, 이게 앵커죠. 이 앵커에 새롭게 하고자 하는 행동, 즉 우선순위 높은 일 세 가지를 플래너에 적는 새롭게 하고자 하는 행동을 연결시켜주는 겁니다. 퇴근 시 지하철에 탄 후 책 한 페이지를 읽는다. 또 소변을 본 후 팔굽혀펴기를 3회 한다. 소변만 보고 나면 생각이 나죠? 팔굽혀펴기를 3회 하는 거예요. 또 소변 보고 나서 3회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작게 시작하는 겁니다. 이러다 보면 제가 이거를 습관화가 이제 됐는데요. 어떨 때는 10회도 하고 20회도 하고 30회까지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 번에. 덕분에 한 두 달 됐는데요. 팔뚝이 많이 굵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앵커와 연결된 아주 작은 행동들은 잊지 않고 해내기가 쉽기 때문에 우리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성취감이란 본래 한 번 맛본 사람만이 그 느낌을 알고 자신감을 불어넣어 줍니다. 결국 이렇게 작은 성취감이 축적되어 우리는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자신감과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아쉽구만 전략, 꾸입니다. 꾸는 바로 꾸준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리포터가 한 유명 배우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최고의 배우가 된 비결은 뭔가요? 그러자 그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제가 남들과 확실히 다른 점이 있다면 런닝머신 위에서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예요. 저보다 재능이 많고 지적이고 매력적인 사람은 많죠. 하지만 전 어리석고 지독해 보일 정도로 꾸준해요. 따라서 누군가 저랑 런닝머신에 동시에 올라간다면 상대방이 기권하거나 제가 죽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대답한 사람은 바로 여러분도 잘 아시는 윌 스미스입니다. 방시혁 빅 엔터테인먼트 대표는 작년 10월 타임즈와 인터뷰 중에 방탄소년단의 성공 비결이 뭐냐는 질문에 진정성과 메시지와 또 그가 강조한 것은 바로 꾸준함이었습니다. 얼마 전에 BTS가 그래미 어워즈 후보자로 선정된 이후에 그래미 뮤지엄 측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성공 비결이 뭐냐는 질문에 멤버들 중 하나인 슈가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느 직업이나 마찬가지겠지만 꾸준하게 하는 것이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BTS의 가장 큰 무기는 꾸준함이었던 것입니다. 영어도 3개월 벼락치기 하는 사람보다 3년을 매일 한 장씩 공부한 사람이 훨씬 더 잘하고요. 운동도 3개월 바짝 PT를 받은 사람보다 3년을 꾸준히 운동한 사람이 훨씬 더 건강합니다. 수적천석이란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끊임없이 떨어지는 물방울이 바위도 돌도 뚫는다는 말이죠. 즉 꾸준함은 뭐든지 뚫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모든 부분에서 꾸준함만이 탁월함을 가져온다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쉽구만 전략의 만입니다. 만은 만족의 세레모니를 하라. 이때 중요한 것은 과하고 지나칠 만큼 하라입니다. 과할 정도로 만족의 세레모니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두 팔을 하늘 향해서 높이 들고 내가 해냈다! 과하게 하는 거예요. 화장실 갔다 와서 팔굽혀펴기를 3번 했어요. 난 멋져! I'm awesome! 외치는 거예요. 너 대단해! 지하철 타자마자 책 한 권을 읽었으면 잘했어. 다른 사람이 있어서 창피하다면 속으로 그냥 얘기하세요. 만져주면 속으로 너 참 잘했어.
또 마치 축구선수가 골 세리머니 하듯이 어퍼컷 날리면서 oh yes! 내가 해냈어! 자, 이렇게 과도하게 만족의 세리머니를 하면 뭐가 좋냐? 우리에게 이러한 행동들이 자신감을 높여주고요. 또 자긍심도 높여주고 만족감도 높여줘서 우리가 다음에는 이러한 행동들을 반복적으로 하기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하게 되기 쉽습니다. 이제 오늘 드린 말씀 내용을 요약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새해 계획을 실패하는 이유를 말씀드렸는데요. 새로운 변화를 두려워하는 것이 인간의 생리적인 현상이고 또 너무 과도한 목표를 세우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쉽구만 전략으로 이를 극복해야 되는데, 아는 아주 작은 행동으로 습관을 축소시키는 것이고요. 10, 쉽게 바로 할 수 있게 하는 것이고, 꾸, 꾸준하게 하는 것입니다. 만, 만족의 세리머니를 과도하리만큼 하라는 것이죠. 아쉽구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2년 동안 무려 88연승이라는 미중리의 기록을 달성하고 전미대학 농구 선수권대회에서 10차례나 우승한 농구 지도자가 있습니다. 바로 현대농구의 아버지로 불리는 고 존 우든 전 UCLA 농구팀 감독입니다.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날이 조금씩 바꿔나간다면 결국은 큰일이 일어난다. 큰 규모로 빠르게 바꾸려 하지 마라. 하루에 한 가지 작은 부분을 개선하라. 그것만이 변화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지속성을 가질 수 있다. 매일매일 하루가 선물이란 말 들어보셨죠? 새해 결심을 이루려면 작은 행동을 창출하여 이를 해냄으로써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면 선물로 주어진 오늘 하루가 멋진 하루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들을 꾸준히 해나가다 보면 1년 뒤에는 놀랍게 변한 여러분 자신을 꼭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